자, 이제 점수 관리 프로그램도 문제가 되는 부분이 영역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부분에 자, 제가 어디에다가 메인 쪽에다가 breakpoint를 걸고 자, 그대로 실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점프해서 화면 지우고 자, 메뉴 그대로 프린터로 출력해 주고요. 자, 선택을 이용해서 자, 점수 확인을 눌렀어요. 자, 점수 확인 1번 아니죠? 2번 맞죠? 그 점수 view 함수 쪽으로 점프합니다. 점프해서 여기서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게 이 file name이 점수 관리 프로그램 점 텍스트거든요. 이 점수 관리 프로그램 점 텍스트 파일이 저는 이미 지웠어요. 그러니까 없죠. 없는 상태에서 읽으려면 이거 에러죠. 자, 예외 처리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냥 바로 에러입니다. 파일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예외 처리 시켜줘야 돼요. 자, 요 예외 처리 시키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이 부분 예외를 직접 처리할 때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것이냐, 예, 메시지를요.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메시지를 이용할 것이냐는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이 부분의 예외 처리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죽지 않게 예외를 처리를 한번 해보는 코드를 이 안에다가 한번 넣어보시겠습니까? 자, 여기서 예, 그대로 try로 감싸는 거예요. 그쵸? 감싸고 감싸게 되면 안쪽으로 밀어서 넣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얘가 예, except 쪽으로 내려와서 요거는 이제 전체를 다 커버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전체 커버라는 거는 여러 개의 에러가 있을 때 이걸 다 처리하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제가 이제 그 원하는 어떤 그런 그 에러만 내가 처리할 것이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써주시는 거죠. 그러면 file not found error이면 여기다가 뭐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메시지를 제가 넣겠다 그러면 제가 써주는 거고요. 아우, 나는 그게 아니라 기존에 있는 저 코드를 이용해서 할 거예요 라고 만약에 하게 되면 지금은 잘 되죠. 그러면 기존에 있는 코드를 제가 여기다가 쓰겠다 그러면 as e 한 다음에 그냥 말 그대로 저 e를 그냥 변수를 찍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그렇다고 뭐 e만 찍으면 좀 그렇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사용자를 추가해야 됩니다라는 거를 주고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말 그대로 프로그램 짜는 사람이 제가 주인인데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아무렇게나 쓰면 되죠. 그래서 꼭 e만 주는 게 아니라 사용자를 추가해야 됩니다라고 적고 여기다가 e를 적어도 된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면 여기다가 그대로 이렇게 땅 쳤을 때 이게 이렇게 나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기다가는 그냥 요렇게 하는 걸로. 그러면 만약에 found error가 지금 file not found error가 얘만 있느냐? 아니잖아요. 아까 permission error도 나와 있죠. 그럼 permission error도 적는 거예요. 예. 자, 그런 식으로 우리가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file not found error만 처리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에러가 이렇게 try로 감싸면서 코드를 어떻게 해요? 죽지 않게 처리를 예외 처리를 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